아무리 애를 쓴다고 해도 여러분이 부모가 되기 전에는 결코 부모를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친절히 돌보지 않는다면 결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산다면 세상은 이기적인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되어서 사랑이 메말라 버린 외롭고 쓸쓸한 장소가 되어버릴 겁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들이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는다는 것은요, 무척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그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된다면 그때는 이 세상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온 몸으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또 외롭고 슬플 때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나누어 준다는 것은 가장 좋은 보약입니다. 안효정목사의 조용한 시간이었습니다.